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은 또 일관돼 보입니다. 어, 서부지방법원에 출석을 했어도 어, 수사권이라든지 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한 어, 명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어, 굽힘이 없었다. 어, 오늘입니다. 헌법재판소에 출석한 윤석열 대통령 철들고 난 이후 자유민주주의 신념 확고히 갖고 살아왔다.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한 때나 지금이랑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교수님.
지금 나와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먹히겠냐라는 거예요. 자기가 자유민주주의 신봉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기가 한 짓이 뭡니까?
예.
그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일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하는 그 자유민주주의라는 말, <clears throat> 이게 사실은 뭡니까? 전두환이 했던 자유민주주의랑 크게 다르지 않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전두환 독재 체제를 갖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라고 부르지 않잖아요. 그런데 전두환은 뭐라 그랬습니까? 자유민주주의 체제라고 불렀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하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건 그냥 반공, 반북 이것과 그냥 동의어거든요. 어. 그러니까 반공, 반북하기 위해서는 국민들의 인권이고 뭐고 민주고 뭐고 그냥 다 없어도 좋다.
음.
북한보다 나으면 된다. 이거잖아요. 이런 발상이잖아요. 그 발상이에요, 지금. 사실상 이분이 한 게 뭡니까? 국회를 마비시킨 거잖아요.
음.
국회를 마비시킨 거고, 대한, 원래는 민주주의라는 게 기본적인 게 바로 뭐예요? 삼권 분립이거든요.
예.
행정부하고 입법부하고 사법부의 분립이란 말이죠.
음.
서로 견제하게 만드는 건데 자기를 갖다 견제해왔던 입법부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쿠데타를 한 거란 말이죠. 이건 헌법 질서에 위배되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갖다 깨뜨린 사람이 이제 와가지고 뭐 자유민주주의 신봉자니 뭐 여기서 말하는 자유민주주의란 그냥 나는 우익이다 그 얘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어. 어. 모든 우익이 자유민주주의 신봉자가 아닙니다. 히틀러도 우익이에요. 자유민주주의 신봉자 아니죠.
음.
그렇죠? 어. 무솔리니도 우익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신봉자 아니죠. 어. 그렇죠. 어, 일본의 군국주의자들 그 우익이죠.
예.
자유민주주의 신봉자 아닙니다.
예. 음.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이 지금 그 친위 쿠데타를 일으킨 거고, 그래서 결국 뭘 했냐면 요번에도 그 최상목한테 줬다는 그 쪽지 있잖아요. 그게, 그게 이제 원본이 공개가 됐거든요.
바로 그 부분입니다. 네. 아.
거기 보게 되면 비상입법기구를 마련하라고, 거기에 따른 재원을 마련하라고 쪽지를 준 거 아니겠습니까?
비상입법 기구입니다. 국회를 대체하는 기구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국회를 대체하는 기구를. 이거라는 건 뭐냐, 국회를 없애겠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음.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위헌이다라는 걸 다 문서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사실은 <clears throat> 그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뭐냐면은 자기가 계엄을 내리게 되면은 국회에 통보를 하고 국회에서 의결을 거쳐가지고 거기서 통과가 되면은 그때 계엄을 실시하면 되는 건데 그걸 못하게끔 끌어내라고 한 거 아니에요.
음.
끌어내라고 하고 뭐 체포하라, 체포하라고 시키고 이거는 명백한 의회민주주의 또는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파괴거든요.
예.
그런데 나와가지고 자기가 무슨 자유민주주의 신념을 확고히 갖고 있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지금 소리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다음에 또 다른 한편으로는 뭐냐면은 그 강성 지지층이 이번에 뭐 했습니까?
음.
쳐들어갔잖아요. 서부지법 쳐들어가가지고 아, 저, 야, 그거 보면서 진짜 끔찍했는데 무섭더라고요, 사람들.
서부지방법원을 난입했습니다. 어.
근데 이것은 혁명입니다. 뭐 이러면서 선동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유리, 뭡니까? 소화, 소화기로 유리창 깨고 들어가서 뭐 서버 떼내고 그다음에 막 도, 돌아다니면서 판사 찾겠다고 판사, 어?
예.
판, 어, 차은경 찾, 판사 찾겠다고 막 색출하러 건물을 막 뒤지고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섬뜩하더라고요.
차은경 판사입니다. 어.
뭐에 대한 공격입니까, 이건? 사법부에 대한 공격이잖아요.
음.
자, 입법부, 사법부, 이렇게, 그러니까 대통령은 입법부를 공격하고, 그 다음에 강성 지지층은 뭡니까? 사법부를 좀 공격하고, 이런 상태인데, 이런 사람들이 자유민주주의자입니까?
아하.
바로 자유민주주의 시스템을 파괴하는 파괴자들이거든요. 이 반, 반국가 분자들입니다. 어. 그런데 앉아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 이게 헌법재판소에서 먹히겠어요?
예.
먹힐 리가 없는 거죠. 이게
교수님, 예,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헌법재판소에 먹히겠느냐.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나오는 반응은 또 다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서부지방법원에서 차은경 판사의 비상입법기구 그 메모를 직접 작성했냐는 질문에 대해서 가물가물 쓴 것 같기도 하고 김용현 전 장관이 쓴 것 같기도 하고 바로 어, 김용현 전 장관 측에서 답변이 나왔습니다. 이 비상입법기구의 메모는 김용현 전 장관이 작성했다. 게다가 교수님, 윤동현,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한동훈 등 정치인 체포 지시한 적 없다. 포고령은 김용현이 작성한 것이다. 그리고 비상입법기구 국회 어차피 해제됐으니까 할 수도 없었던 거 아니냐. 이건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지금 변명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통하지가 않아요. 그다음에 그 변호인단을 보게 되면은 변호인단의 지적 수준이 뚝 떨어져 있거든요. 옛날에 박근혜 변호인단 뭐 유영하 변호사인가?
어, 예.
그 사람 얘기 들어보면 황당해가지고 저게 뭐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 이런, 이런 얘기를 막 했거든요.
음.
그때도 상당히 질이 떨어지는, 급이 떨어지는 사람들을 썼다라고 했는데 이분들도 지금 마찬가지 변론들을 좀 하고 있는 거거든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어.
첫째, 윤 대통령은 뭐라고 했습니까? 누가 썼는지 기억이 안 난다. 기억이 가물가물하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사, 아니 그걸 갖다 왜 기억을 못해? 말이 됩니까?
어.
그러니까 말을 흐려버린 거잖아요. 그 다음에 원래 김용현은 뭐라고 그랬냐면 그 전까지만 해도 대통령 썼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음.
대통령 썼다라고 진술이 확보가 돼 있었는데 이제 와가지고 대통령 말 듣더니 말을 바꾼 겁니다. 내가 썼다라고 말을 바꿨거든요.
예.
근데 과연 이 사람이 장세동의 역할을 과연 해줄 수 있을까?
음.
그렇, 그렇진 않다고 보거든요. 결국 이제 둘이 이제 대질신문을 시키게 되면 거기서 이제 얘기가 좀 나오겠죠.
예.
요런, 요런 게 이제 문제인 것 같고, 이게, 이게 뭐랑 관계가 돼 있냐면은 목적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내란죄가 성립하려면 목적성이 있어야 돼요.
음.
어, 목적성이 있어야 되는데, 뭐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법정에서는 한번 다뤄, 다퉈볼 만해요.
예.
왜냐하면 형사재판에서는 아직 정말 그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을 정도의 명확한 증거를 요구하기 때문에 한번 다퉈볼 만 하거든요.
음.
근데 여기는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행정심판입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다 여기는 이게 통할 리가 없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요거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뭐냐면은 비상입법기구가 왜 필요하냐라는 거예요.
음.
국회를 무력화시키니까 필요한 거예요.
아.
국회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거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게 이제 위헌성을 갖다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목적성을 부정하기 위해서 내가 지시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시한 적 없는데 김용현이 얘가 내 말을 잘못 알아듣고 이상한 짓을 한 거다. 이렇게 처리하겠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 책임을 나는 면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전략으로 나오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행위의 위헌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딱 그것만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
일단 이거 자체가 말이 됩니까?
음.
김용현이 그걸 마음대로 합니까? 어? 국방부 장관이 마음대로 해요? 계엄 포고령을 마음대로 써요? 포고령의 주체는 누굽니까? 때릴 수 있는 주체는 대통령이거든요.
대통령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보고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아.
어. 보고해가지고 그래 해라 라고 했으면 그건 대통령이 시킨 게 되는 거예요.
음.
네, 그걸 갖다 직접 누가 썼는지 안 썼는지 그거 그, 그, 그 문제를 이제 치환시켜가지고 한번 말장난을 좀 해보는데 이게 통할 리가 없고요. 두 번째로는 뭐냐면 이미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증언을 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검찰총장이 나와서 경찰청장이 나와서 뭐라 했습니까? 국회에 나와서 의원들 체포하라고 시켰다 윤석열이.
음.
그다음에 특전사령관도 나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도끼를 써서라도 의원들 끄집어내라고 대통령이 시켰다라고 했잖아요.
음.
그다음에 수방사령관도 뭐라 했습니까? 사인 일조가 돼가지고 체포하러 다녀라. 그다음에 뭐예요? 어, 발포를 해서라도 끌어내라. 그다음에 국회 의결과 의결이 끝난 다음에도 작전을 계속하라라는 지시를 자기가 받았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방첩사령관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 체포하라는 지시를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이 사람들은 어, 이것도 뭐 나는 시킨 적 없는데 얘들이 알아서 한 거다? 이게 말이 됩니까? 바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탄핵 심판을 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회에서 증언이 있어요. 그다음에 이 사람들이 경찰에서 조사를 받는 가운데 다 자백을 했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 결과 다 뭡니까? 법원에서 받아들여 다 구속돼 있잖아요.
예.
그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통신 기록들이 다 남아있는 거예요.
아.
물증으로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자백도 있고 증거도 있고 증언도 있어요. 다 있어요. 확보. 응. 진술 확보가 돼 있는 겁니다. 이런 상태 속에서 뭐 요런 말장난 가지고 빠져나갈 수 있냐라는 겁니다.
음. 음.
빠져나갈 수 없어요, 이거는.
예. 자, 이런 상황에서 어, 또 하나 궁금해지는 것은 현직 대통령 최초로 구속돼서 서울구치소에 윤석열 대통령이 수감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헌법재판소의 변론을 위해서 어, 양복을 대통령의 예우로 어, 양복을 입고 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 어, 출석을 해서 지금 변론하고 있는데 대통 어 이게 좀 궁금합니다. 일, 어 교수님, 김건희 여사도 윤 대통령을 못 만난다. 변호인 외에는 접견 금지라는 게 증거인멸 때문에 그런 겁니까? 아니면 뭐 다른?
증거인멸 때문에 그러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잘못된 게 뭐였냐면 잘못한 거예요.
아하.
처음부터 경찰에서 부르거나 공수처에서 부르잖아.
예.
갔어야 돼요.
아하.
갔으면 구속 안 됩니다. 안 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검사들은 그런 거거든요. 내가 검사인데 아 경찰한테 조사받아 아 모양 빠져 이런 거예요. 그다음에 아 내가 그래도 명색이 검찰청장인데 검사인데 공수처 나부랭이들한테 검사받아 그럴 순 없지.
아.
이런 게 있거든요. 그거는 조응천 의원이 그러더라고요.
어.
오래전에 저 경찰에서 부르면 안 갈 거다. 왜냐하면은 자기들이 생각할 검사가 생각할 때 경찰은 저 밑에 있는 애들이거든요.
예.
걔네들한테 가가지고 조사를 받는다? 이거 안 할 거다라고 그때 그, 그 조응천 의원이 그렇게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모양 빠진다고 이제 안 나가버린 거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여기까지 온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도 뭐냐.
아.
강, 불렀는데 안 갔단 말이죠. 십육 일 날 불렀습니다. 공수처에서.
예.
안 갔어요. 십칠 일 날 조사받으러 나와라. 또 거기도 안 갔습니다.
음.
그 다음에 십구 일 날 구속됐잖아요. 구속된 다음에도 십구 일 구속된 다음에도 그 두 날 두 시에 나오라 그랬는데 거기도 안 간 겁니다. 그 결국 이십, 그 이십 일 날 열 시에 나오라 그랬는데 또 안 가가지고 거기 결국 강제구인 한 거잖아요.
예. 아.
강제구인 하다가 뭐 거기서 그냥 버티고 나 못 나가겠다라고 버티는 바람에 여섯 시간 만에 그냥 철수를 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이러다 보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저쪽에서는 그렇다면 접견금지다. 왜냐? 너 왜 조사 안 받으려고 하느냐? 이런 태도라면 증거인멸할 충분한 사유가 된다.
음.
그러니까 서면이라든지 뭐 문건이라든지 이걸 보내가지고 말 맞추기를 할 수 있거든요. 이미 지금 김용현하고 요거 사이에 말 맞추기가 되고 있잖아요.
예.
김용현이 뭐라 그랬어요? 이게 뭐 포고령, 그 다음에 그 비상입법기구, 이 모든 거 사실은 누가 시킨 거냐? 윤석열이 시킨 거다라고 했다가 이제 와서는 그 포고령 내가 쓴 거다라고 얘기를 한다.
아.
말을 좀 바꾸고 있단 말이에요.
예.
왜냐? 대통령이 뭐라 했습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한다 그러니까 아! 대충 그렇구나. 알아서 이렇게 바꾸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말 맞추기를 하려면 이걸 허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예.
그, 그래서 이제 요것이 이제 어떻게 보게 되면은 이제 보수층이 볼 때는 굉장히 아니 그것도 허용을 안 해 뭐 이렇게 얘기를 되는데 자업자득이에요.
음. 네.
원래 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예우, 예우의 차원에서도 구속 수사하는 거 상당히 모양이 안 좋잖아요. 외국에서 보기에도.
음.
그러니까 자기가 조사를 받으라 나오라고 하면은 성실히 조사에 임했으면 구속 안 돼요.
예.
불구속 상태에서 그게 잘 낫지. 불구속 상태에서 조사도 받고 헌법재판에도 임하고 자기가 뭐라 그랬습니까? 거기에 따른 모든 법적 정치적 책임을 피해가지 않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했잖아요.
예.
그럼 그 약속을 지켜야지. 그걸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겁니다.
음.
그래서 요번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뭐가 핑계가 된 거냐면 아, 헌법재판소에 나가야 된다.
음.
그러니까 구인을 안 했거든요. 근데 아마 한 번 더 구인을 할 겁니다.
예.
왜냐하면은 공수처에서 모양 빠지잖아요.
그렇죠.
한 번 더 구인을 하는데 요번에도 버티면 사실은 구인을 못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구속기간에 이십 일인데 이십 일에 열흘을 공수처에 쓰게 돼 있거든요.
아. 네.
이걸 갖다가 지금 구인, 구인하니 마니 이거 가지고 좀 싸움하다가 날리는 거예요. 그럼 열흘 후에는 누구한테 넘기는 겁니까? 검찰에 넘기는 겁니다.
검찰입니다.
그럼 이제 아. 검찰에서는 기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저 서면 조사라는 방안도 있는데 서면 조사에는 응할까? 이것도 좀 안 할 수, 아니, 아닐 것 같거든요.
음.
결국은 이제 검찰, 검찰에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는 그래도 자기 친정이니까 친정에서 불렀으니까 거기서 응할 수는 있을 거예요, 아마.
음. 음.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 뭐냐면은 공수처의 조사에 응하지 않은 그 빌미가 뭐였느냐라고 한다면 공수처는 수사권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
사실 엄밀히 따지게 되면 공수처는 사실 내란죄 수사권은 없거든요.
음.
그런데 뭐 지금 뭡니까? 직권남용이라든지 이걸 수사하는데 관련된 범죄는 수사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예.
그게 애매모호하게 되는 거죠.
음.
한편으로는 수사를 할 수 없는데 불구하고 또 다른 한편 또 수사할 수 있게 돼 있는 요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싸워 다퉜던 거란 말이죠.
아.
근데 검찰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내란죄에 대해서 수사권이 없는 것은 검찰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같은 논리로 아, 검찰의 수사도 못 받겠다. 너희들은 왜냐하면 수사할 권리가 없다라고 주장하면서 안 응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예.
자, 과연 어떻게 될지 또 어, 대통령의 이 헌법재판소 또 수사 지금 그렇게 되면은 교수님 공수처에서는 일단 지금 오늘도 어, 수사를 못한 상황이니까 강제 구인이든 현장 조사든 또는 구속영장을 연장하든지 공수처는 수사를 위한 또 시도를 하겠네요.
구속 연, 지금 일단 받았, 받았고 연장을 한다 해도 지금 연장할 수는 없죠.
예.
열흘 후에 누구한테 넘겨줘야 됩니까?
음.
검찰한테 넘겨줘야 되는 거고 검찰에서 그렇게 되면 거기서 기소를 해야 되거든요.
검찰. 예. 음.
기소를 하건 뭘, 뭘 하건 간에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참 답답합니다. 이걸 딱 보게 되면은 그게 뭡니까 지금 현직 대통령인데 앉아가지고 거기 구치소 방에 틀어박혀가지고 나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버티는 게 모양 빠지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걸 통해 가지고 뭘 하는 거냐, 계속 지지자들 갖다가 지지자들에게 결집시키는 건데 그 결과 어떤 사태가 벌어졌습니까?
결집한.
네. 서부지법 습격 사건이 벌어졌거든요.
음.
사건 벌어진 다음에 아 폭력은 안 됩니다라고 얘기해봤자 안, 소용이 없는 거죠.
예.
왜냐하면 자기들이 다 선동을 계속했거든요.
아.